안녕하세요. 행복한 포용 토끼땅콩입니다. 오늘은 에즈랜드에서 발주를 한번 해볼 거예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주셨고 제가 하나씩 알려드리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예 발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구입을 했거나 아니면 직접 그린 도안이 필요하고 그 다음은 에즈랜드에 가입을 해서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음, 에즈랜드 말고 다른 사이트도 많기는 한데 저는 주로 에즈랜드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에즈랜드에서 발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도안을 우리가 사면 도안을 그려주신 분들이 도안을 이메일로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메일 앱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이메일에 들어가서 그분이 보내주셨던 도안을 다운로드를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메일 앱을 사용하지만 여러분들은 앱을 사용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인터넷 익스플로러에 접속해서 하는 방법도 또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받았던 매미 name tag을 오늘 발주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메일에 들어가서 보내주신 매미 name tag을 이렇게 핸드폰으로 다운로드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매미 요정 하나랑 매미 구름 name tag 하나가 핸드폰으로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분들을 위해 인터넷에서 다운받는 법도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네이버 메일을 사용합니다. 네이버에 로그인하면 이렇게 이메일 창을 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쭉 받았던 이메일들을 보실 수 있죠. 저는 최근에 받았던 도안들은 거의 다 매미여서 매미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이쪽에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매미가 제 핸드폰으로 다운로드 되게 됩니다. 근데 저는 아까 받았으니까 눌러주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메일로 받은 도안을 이제 핸드폰으로 옮겨줬죠. 그 다음에 할 일은 에즈랜드에 들어가서 발주를 누르는 과정인데요. 어, 저는 에즈랜드를 여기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면 에즈랜드에 이렇게 홈페이지가 뜹니다. 처음 발주하시는 분들은 이 왼쪽 위에 줄 세 개를 누르시면 회원가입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일반 회원으로 가입을 하셔서 주소를 입력하고 개인정보를 입력해야지만 발주가 가능합니다. 저는 이미 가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냥 로그인 버튼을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지금 로그인이 된 상태고 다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왼쪽 위에 점 세 개를 누르면 어, 이런 창이 뜹니다. 여기서 발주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도안도 있지만 발주비가 또 필요하죠. 여기 위에 보시면 계좌 잔액에 이만 천삼백구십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미리 넣어놓은 돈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처음 들어오면 영 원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에즈랜드에서는 결제하는 방법이 다양한데 보통은 이 가상계좌에 돈을 미리 넣어놓고 결제하는 방식을 많이 쓰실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전용 계좌라는 계좌번호가 보이죠? 이, 어, 원래는 이 누리나라님 반갑습니다 하고 그 밑에 계좌 잔액을 보면 계좌 잔액이 영 원일 거예요. 그런데 이 밑에 있는 전용 계좌하고 오른쪽에 농협 계좌가 있죠. 이 계좌 번호에다가 돈을 입금을 하면 저렇게 계좌 잔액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계좌에다가 미리 돈을 넣어놓고 발주비가 내가 필요한 만큼 저 계좌 잔액에서 빠지는 형식으로 결제가 되는 거. 저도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 다른 분들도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서 이걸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에즈랜드에서 발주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전용 계좌를 자기 집에서 가까운 은행으로 설정을 하고 어, 저 계좌 잔액이 채워지게 되면 그 돈에서 발주비가 빠지는 형식으로 발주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단점도 있는데 저 전용 계좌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계좌가 아니고 가상 계좌라고 해서 에즈랜드에서 나한테 임시로 주는 계좌이기 때문에 그 기계에서 입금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핸드폰 모바일 뱅킹을 사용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기계로 입금하시거나 입금을 못 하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은행에 직접 방문을 해서 저기에다가 돈을 채워 넣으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입금하는 방법은 나중에 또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은 어, 저 계좌에다가 돈을 입금을 하고 그 다음에 계좌 잔액이 채워지면 발주를 할 수 있는 걸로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밑에 보시면 상품 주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오늘 우리는 매미 도무송을 발주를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보다 보면 중간에 스티커하고 괄호하고 인스라고 되어 있죠. 그걸 한번 눌러줄게요. 눌러주시면 어느 스티커를 발주할 건지 쭉 뜹니다. 저희는 매미 도무송을 발주를 해야 하니까 도무송 스티커를 눌러줄게요. 자, 이제 도무송 스티커를 눌러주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보세요. 그러면 도무송 스티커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설명이 있는데, 자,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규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규격은 사이즈예요. 어, 내가 스티커를 어느 크기로 발주할 건지 정하는 거고, 이거는 보통 도안 그리신 분들이 정해놓습니다. 그러면 그 정해놓은 거에 맞춰서 이 숫자를 바꿔주면 돼요. 오늘 발주할 매미는 여기 이렇게 쭉 보니까 숫자가 없어요. 육십 곱하기 육십 밀리미터로 발주를 해야 되는데 숫자가 없기 때문에 아래로 쭉 내려주시면 비규격 직접 입력이라고 돼 있는데, 어, 이거는 제가 이렇게 이걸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숫자를 직접 쓰시면 됩니다. 매미는 가로가 육십 밀리미터이고 세로도 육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육십, 육십으로 입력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아래로 내리면 칼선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안 해도 되는 거고요. 밑에 용지라고 돼 있습니다. 용지는 이렇게 눌러주시면 종류가 쭉 나와요. 도무송으로 많이 쓰는 건 이 아트지인데 유광이랑 무광, 그리고 아래로 내려보면 모조지가 있습니다. 이 모조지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씁니다. 어, 저는 오늘 유광 코팅 아트지로 매미를 발주해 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고 이제 수량을 정해야 합니다. 에즈랜드에서는 오백 장부터 천 장, 그리고 천 장 단위로 발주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수량을 누르시고 아래를 보면 발주비가 나옵니다. 처음에 천 장을 선택하니까 구천육백팔십 원이 나왔고 오백 장을 선택하니까 아래로 내렸더니 칠천구백이십 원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장수에 따라 가격이 변하니까 잘 선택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 그리고 도무송에는 그 수량 밑에 도무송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단순한 모양 A형, 복잡한 모양 B형, 사물이나 캐릭터는 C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도무송은 그 모양대로 떼어내서 쓰는 스티커를 말합니다. 근데 그 떼어지는 모양이 네모나 동그라미처럼 단순한 모양이면 A형을 눌러주시면 되고, 어, 하트 모양이나 별 모양처럼 조금 더 복잡한 모양이면 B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미처럼 캐릭터 모양대로 떨어지는 건 C형을 눌러주시면 되고, A형보다는 B형이 비싸고 B형보다는 C형이 비쌉니다. 그런데 만약에 C형인데 A형을 눌러서 발주를 하면 당연히 가격이 차이가 나니까 안 되겠죠. 에즈랜드에서 작업을 안 해줍니다. 이걸 보시고 잘 선택을 하신 다음에 발주를 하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매미 캐릭터 모양으로 떨어지는 도무송이니까 이 C형을 눌러줄게요. 자, 이제 위에 확인을 해봅시다. 사이즈를 맞게 입력했는지 확인하고 용지 선택을 잘 했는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수량 확인, 도무송 A, B, C형 중에 어떤 게 맞는지 확인을 했으면 아래로 내려주시면 가격이 나옵니다. 천장에 만 삼천팔백육십 원이라고 나오고, 어, 가격을 확인했으면 여기 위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주문서 작성을 눌러줍니다. 자, 이제 아래로 내려보면 계좌 잔액이 얼마 있는지도 나오고 첨부 파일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제 첨부 파일에서 업로드 버튼을 한번 눌러줍시다. 그러면 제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이렇게 뜨는데 내 파일을 눌러주면 이런 모양이 떠요. 그래서 보통은 여기 다운로드라는 폴더를 눌러주면 아까 다운받았던 매미 요정이랑 매미 곰돌이 구름 name tag 이 두 가지 파일이 보이죠? 여기서 곰돌이 name tag을 눌러줄게요. 완료를 눌러주면 이렇게 업로드가 됐고 백 퍼센트가 되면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첨부 파일은 완료를 잘했고 밑에 제목을 눌러주면 어, 어떤 이름으로 이 도무송을 받을 건지 정하는 건데 제가 기존에 입력했던 게 이름이 쭉 보이죠? 오늘은 곰돌이 구름이라고 써줄게요. 그 다음에 작업 시 요청사항 또는 참고사항을 메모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보통 아무것도 안 씁니다. 이제 아래 보시면 배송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에즈랜드에서 배송비 없이 받고 있기 때문에 야간 일 호차라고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은 보통 택배를 이용하실 거예요. 어, 그래서 위로 올려보면 택배 선불이 있죠. 택배 착불은 받을 때 돈 내야 되는 거라서 보통은 선불을 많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선불을 눌러주고 그리고 보내는 분은 누리나라 에즈랜드인데 이거는 제 이름으로 보내지느냐 에즈랜드에서 보내지느냐 이 차이고 뭘로 하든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받는 분 여기 있잖아요. 배송 목록을 눌러주시면 제가 가입을 할 때 입력했던 이 주소들이 쭉 보입니다. 그래서 제 주소인 누리나라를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 저희 집으로 오게 되는데 제 핸드폰 번호나 주소 이렇게 되어 있고, 배송 목록지에서 선택을 해주시면 정보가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제 방법을 눌러주세요. 위에서부터 설명을 드리면 신용카드 결제는 말 그대로 카드로 결제하는 거고, 실시간 계좌이체는 그 인터넷으로 내 계좌에서 실시간으로 돈이 빠져나가게 하는 건데, 이거는 한 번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리고 무통장 입금 전용 가상계좌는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미리 돈을 넣어놓고 여기서 돈이 빠져나가게끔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방문 결제는 직접 카-, 찾아가서 계산을 하는 거겠죠. 그러면 저는 오늘 무통장 입금 전용 가상계좌를 눌러줄게요. 그래서 총 결제 금액은 만 육천삼백육십 원인데 이제 아까 제 계좌 잔액이 이만 얼마가 있었죠? 여기서 상품 결제를 누르시면 그 매미가 발주가 되고 가상계좌에서 이 금액만큼 돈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근데 저는 배송비를 택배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봤던 이 직배송 배송지로 선택을 해주고 배송 방법을 바꿔줄게요. 여러분들은 택배로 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했으면 저는 배송비가 빠진 금액으로 결제가 되고, 어, 여기서 상품 결제를 눌러볼게요. 자, 결제 전에 배송 방법을 다시 확인해 달라고 나옵니다. 어, 토끼땅콩 어쩌고저쩌고 그러면 여기로 주문하시겠습니까? 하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주문이 완료되었다는 말이 나오고 확인을 누르시면 주문이 잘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 주문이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곰돌이 구름이라고 이름을 입력한 게 나오고 내가 어떤 걸 선택했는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주문을 하고 나서 또 틀린 게 없는지 여기서 한 번씩 봐주세요. 저희 도무송 스티커 사이즈 맞는지, 재질 맞는지, 그리고 C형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여기서 상세 보기를 눌러주면 더 자세하게 내가 입력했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소까지 확인이 가능하니까 정확히 맞게 입력이 됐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발주가 끝납니다. 어, 여러분들이 발주를 많이 어려워하셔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건데, 음, 이거 보시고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이거 보시다 보면 아이폰은 어떻게 하냐고 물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아이폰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제가 다음에 아이폰으로 시도를 한번 해보고 잘 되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에 질문을 하셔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다 답변을 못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냥 참고를 하시고 모르는 게 있으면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다 나오니까 그걸 보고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도무송을 발주했지만 다음번에는 사각재단 스티커를 발주하는 법도 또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